네가 여길 왜 와?
키스하려고. 너랑.
내가 너랑 키스를 왜 해?
잠깐만, 잠깐만. 만약에 내가 너랑 키스를 해야 만화 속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?
뭐?
그렇잖아. 네가 키스해줄래? 라는 대사를 읽으니까 내가 만화 속에서 튀어나왔고 난 만화 속에서 키스를 하기 직전이었고 난 딱 감이 오는데?
난 딱 소름이 돋는데.
아, 알겠다. 사실은 날 만화 속으로 돌려보내기 싫은 거지, 고양이씨.
하지마, 고양이씨 그거.
그러니까 더 고양이 같은데.
너 딴 애들 앞에서 특히 하지마. 오글거리는 거.
안녕. 난 고독한 파이터 천남욱이라고 해. 그대들이 나의 귀여운 고양이씨의 친구들인가?
지금 이 상황 너무 만화 같은 거 알지?
그니까 전학생이 왔는데 전부터 너랑 알던 사이고.
심지어 이름이 천남욱이라고?
너희도 날, 아니 만화 캐릭터 천남욱을 알아?
당연하지. 천남욱은 순정만화 역사상 가장 완벽한 캐릭터라고. 까진 아닌데. 나 방금 왜 그딴 식으로 말했어?
니 어디 아프냐?
아무튼! 근데 만화 캐릭터랑 싱크로율 너무 높은데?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말투도.
딱 10년 전 스타일? 을 하고서도 이렇게 멋지다니. 만친남이 따로 없군. <laughs> 뭐야?
왜? 너 왜 그딴 식으로 말함?
얘는 선녀와 나무꾼에 나오는 그 천남욱 캐릭터 실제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돼.
언제부터 친했는데?
어?
너 우리 말고 친구 별로 없잖아. 성격 더러워서.
더러운 성격 한번 오랜만에 보여줘?
아무튼 천남욱이란 친구 있다는 얘긴 처음 듣는데.
친구 아니고 그냥 좀 아는 사이. 나보단 우리 엄마랑 친했잖아. 그치?
아, 엄친아. 그럼 나무꾼, 넌 왜 전학 왔어? 이사 온 거야?
보고 싶어서. 우리 선녀.
뭐지? 이렇게 오글거리는 말을 이렇게 뻔뻔하게 한다고?
뻔뻔하니까 저렇게 말하는 거야.
너 진짜 선녀 좋아해?
키스하고 싶은 건 확실해.
어후, 좋아하는 말을 이런 식으로 솔직하고 참신한데? 마음에 들어.
근데 그건 왜?
나도 우리 선녀가 누구랑 연애하는 거 좀 보고 싶거든. 근데 그 상대가 너라면?
세상에서 제일 잘 어울리는 한 쌍이겠지?
<laughs> 아니, 너무 안 어울려서 너무 재밌을 듯. 그 키스 내가 3일 안에 하게 해줄게.
진짜?
선녀는 경계가 심해. 예상치 못한 순간에 그 경계를 깨줘.
한선녀.
뭘 봐?
왜? 설레?
아니, 때릴래.
그런 다음에 나도 남자다! 확 어필하는 거지.
지금이다! 2020년 봄. 세상은 내가 살던 만화 속 2010년과 많이 달라져 있었다. 그리고 난 확인하고 싶었다. 고양이 씨와의 키스를 통해 내가 만화 속으로 돌아갈 수 있는지. 확인.
사살. 아! 딴 건 몰라도 이거 하나 기억하자. 내가 주짓수를 좀 배웠거든?
항복! 아, 항복! 아, 고양이 씨 같이 가.
아니 넌 키 185cm에 준수한 외모를 자랑하는 고독한 파이터 천남욱?
뭐야?
고독한 파이터라니 이게 뭔 말이야?
돌았냐? 죄송. 천하의 천남욱도 여자친구 앞에선 한없이 약한 존재인 건가?
약하다니!
여자친구라니!
저 죄송합니다.
이거 지금 너 때문인 거지?
내가 살아온 삶은 이런 게 일상이라 다들 하루에 한 번쯤은 불량배가 시비 걸고 그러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내가 들어줄게.
됐어. 이러지 마요.
뭐해 이나야?
어? 아니야?
선녀, 넌 이상형이 뭐야?
딱히 생각해 본 적 없는데.
그럼 지금 생각해봐.
자기 일에 집중하는 모습이 멋있는 사람?
나의 일, 급식을 먹는다.
또?
눈치가 빠르면 좋을 것 같아.
불고기가 없다. 더 갖다 줄게. 불고기.
갑자기?
아니 뭐야?
괜찮아?
야, 윤이나.
윤이나.
응?
나한테 쏟았잖아. 그냥 가면 어떡해.
진짜 미안. 내가 왜 그랬지? 미안해, 선녀야.
진짜 미안한 거야, 뭐야?
어떡해.
불고기 좀 더 주세요. 아, 이모, 우리 사이에 조금만 더 주세요. 에이, 좀만 더요.
아, 많이 젖었네. 내 거랑 바꿔 입을래?
아니야, 됐어. 어. 다 너 때문이야.
뭐라고?
윤이나도 그렇고. 네가 나타나고 나서 이상한 일만 생기잖아.
모든 게 다 내 탓이라고 생각하는구나, 고양이 씨.
쟤를 어떻게 돌려보내지?
키스가 답이라니까. 왜 동화책에서도 키스하면 저주 풀리고 다 해결되잖아.
네가 헷갈리나 본데. 네 진짜 짝은 저 만화책 속에 있는 한선녀야. 내가 아니라고.
하, 나한테 진짜는 지금 넌데. 우물정자 고독한 파이터. 우물정자 소통.
스마트폰도 아니면서.
한선녀.
응?
매점?
콜?
어떻게 날 안 좋아할 수가 있지?
저기 적당한 자신감은 좋지만 넌 지금 많이 과한데.
따로 좋아하는 사람 있지 않고서야. 설마 다른 사람 앞에서는 그런 얼굴 보여주지 마. 나한테서 미아가 되지 마.
아이씨, 이런 쓰레기가.
하여튼 인성 봐라. 넌 어떻게 사람한테 쓰레기를 던지냐.
사과만 남았어?
응, 근데 몇 개 없던데?
아, 진짜? 야, 빨리 뛰어.
왜? 아.
저 둘은 무슨 사이야?
중1 때부터 친한 5년차 친구 사이?
설마 선녀가 제일 좋아하는 건 아니지?
어? 야, 그건 진짜 아니다.
<laughs> 그럼 됐다.
그렇다고 너무 안심할 건 또 아니긴 해. 청춘 드라마에 여사친 남사친 안 나오는 거 봤어? 그만큼 강력한 소재고 현실에서도 친구 사이로 시작하는 연인들이 많다 이거야.
잘하는데?
잘하지?
어.
예! 사랑해, 한선녀!
하지 마. 하지 마라, 진짜.
쟤 왜 저래?
야, 너 왜 우리 편한테 던져?
야, 다칠 뻔했잖아. 괜찮아? 고양이씨?
난 괜찮은데 네 대사는 안 괜찮아.
야,
네 걸 내가 왜 먹어?
니 빌빌거리는 거 꼴 보기 싫거든?
아, 됐어. 나 지금 속 안 좋아.
근데 남욱군은 왜 아까부터 안 보여?
야! 걔 얘기하니까 괜히 불안하잖아. 갑자기 나타날 것 같고. 뭐야?
나의 고양이 한선녀. 네가 날 좋아하는 걸 허락한다. 나랑 키스해줄래?
이런 걸 하라고 한 게 아니잖아.
어때? 이 정도면 너도 나한테 허락해주고 싶을 것 같은데.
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싫다잖아.
최대한 피해야 돼. 무슨 짓을 벌일지 몰라.
한선녀, 듣고 있어? 요새 내가 좀 이상해. 내 눈은 두 개고 귀도 두 개인데 그 두 눈과 두 귀로 보고 들을 수 있는 게 딱 한 사람뿐이야. 이상하지?
야, 저게 뭐가 좋아.
그리고 또 있어. 네가 다른 남자랑 있는 게 보기 싫고 특히 노예준이랑 같이 있는 건 더 보기 싫어. 그래서 말인데 한선녀, 혹시 나 너 좋아하냐? 뭐 하는 거야?
하자.
뭘?
키스.
어? 괜찮겠어? 싫다며. 갑자기 왜 이러는데.
키스를 해서라도 널 꼭 돌려보내고 싶으니까. 동의?
동의.
아이씨. 혹시 이거 한선녀 집?
이번 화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.
댓글은 알림 설정도 꼭꼭.